20년 만에 내년부터 천안에서 고교 평준화가 시행됩니다. 우여곡절 끝에 시행안이 충남도의회를 통과했는데 천안 지역 학생과 학부모 모두 반기는 분위기입니다. 서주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충남도의회는 천안 고교평준화 내년도 시행을 담은 충남교육감이 고교의 입학 전형을 실시하는 지역에 관한 학교군 설정 동의안을 원안대로 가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천안 제1고와 성환고, 목천고 등 3개 비적용 학교를 제외한 천안 12개 고등학교를 대상으로 내년도 신입생부터 평준화가 적용됩니다. 충남도 내 중학교에 재학 중인 학생은 누구나 천안 고교평준화 학교에 지원할 수 있습니다. 천안 고교평준화는 지난 1995년 이후 20년 만에 부활입니다.
의회와 수시로 소통하면서 상향 평준화로 반드시 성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당초 의원 20여 명이 1년 늦춘 2017년 시행을 담은 수정동의안에 서명했지만 제출되지 않았습니다.
분열돼서는 안 되기 때문에 대승적인 차원에서 동료 의원들께서 협조를 해주셔서.
결국 아이들 중심이라는 그런 뜻에서 도의회에서 통과시켜줬다는 거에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천안 고교평준화 조례안은 지난해 10월 준비 부족을 이유로 부결된 데 이어 시행 시기를 놓고 논란을 빚는 등 우여곡절을 겪은 끝에 빛을 보게 됐습니다. MBC 뉴스 서주석입니다.